선생님, 그 제가 얼핏 들은 게 top five 병원이라고 하던데 저 잘 모르거든요.
예.
top five 병원이 뭔가요?
아, 우선 저희들 사이에서 이제 말하는 건 이제 서울에 있는 다섯 개 병원을 말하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서울 아산병원, 그다음에 삼성서울병원, 그다음에 서울대병원, 그다음에 신촌 세브란스 병원, 그다음에 서울성모병원, 뭐 이렇게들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빅 파이브가 무조건 좋다는 것보다는 이제 제가 진료 보려고 하는 과에 맞춰서 하는 게 좋죠.
네.
만약에 심장 수술을 잘한다 그러면 심장 수술을 잘하는 병원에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다른 암들 중에서도 이제 특정 암들을 여기 잘한다고 하면 이제 그쪽으로 가셔서 진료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꼭 굳이 뭐 top five가 좋다고 그런 것보다는 이제 자기가 믿음이 가고 뭐 그런 병원이 있다면 그런 쪽으로 가시는 게 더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음, 이 top five 병원이 대학병원인가요?
서울 아산이랑 삼성서울병원은 이제 그 재단이 기업이죠.
기업. 음.
아무래도 그 현대 아산이랑 그다음에 삼성은 삼성 그렇게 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서울대병원이랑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랑 서울성모병원은 아무래도 다 대학교를 다 가지고 있으시죠. 근데 서울 아산도 이제 그쪽 어디 울산대가 있고, 그다음에 서울 삼성병원도 성균관대에서 아마 그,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오. 아, 선생님도 top five 병원에 지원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저는 수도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수도권을요?
<laughs> 예.
맞죠. 보통 사람들이 목표를 보통 빅 파이브라고 하나요? top five라고 하나요?
top 파이브보다는 목표를 아무래도 그쪽 top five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엄청 많으세요.
네네.
방사선사들 인원이 한 몇백 명씩 이래 되시거든요.
어, 어, 그래요?
예, 영상의학과만 해도 막 몇백 명, 핵의학과도 거의 한 수십 명 그렇게 있으시고, 그게 아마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들이 조금 더 가고 싶어 하시고 뭐 그런 게 있으시겠죠.
음. 아, 지금 선생님이 다니시는 대학병원이랑 좀 약간 차이가 있다 하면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우선 그쪽 메이저 병원 같은 데로 아무래도 환자분 수도 많고, 그 다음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선진 기술 같은 거를 좀 빨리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
음,
저희가 하는 스터디가 아닌 것을 이쪽에서는 먼저 검사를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하세요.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보고 조금 빠른 감이 있긴 하죠. 아무래도 지역 대학병원보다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들이 이제 아무래도 그런 신기술 이런 거를 조금 더 빨리 먼저 하시는 것 같은 경우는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또 case by case니까, 만약에 지방에 있는 교수님들 중에서도 이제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연구가 있으면 이제 가져오셔서 또 빨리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뭐 근데 이제 서울이 이제 조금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조금 빨리 하는 경향이 있죠.
네. 음. 연봉 차이는 어느 정도 나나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네이버, 구글에서 쳐보시면 그 top five가 아마 상위권에 다 있을 거예요.
네. 음,
연봉 표를 보게 되면 그렇게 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 내려오죠.
네.
지방 밑으로 해서 거의 서울이 거의 제일 높고요.
아.
보면 뭐 서울대도 그렇고 뭐 이런 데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지방에서 이제 좀 유명한 대학들, 그런 병원들이 이제 딱 이렇게 포진하게 되죠.
네. 네. 음.
그 쳐보시면 다 나와요.
네. 음. 그러면 이 지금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봉이 어떻게 보통 측정이 되나요?
어, 우선은 등급이랑 호봉으로 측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국립대 기준으로 해서 거의 한 삼천 초반 정도 아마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음.
처음에 아무 그거 없이 들어가시면.
네.
사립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 국립대보다 조금 금액이 조금 더 높게 측정이 돼요. 한 사천 이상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천 이상을 받으시는데 이제 올라가는 속도가 이제 조금 느리게 되고, 국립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봉이랑 등급이 같이 올라가시면 이제 점점 더 올라가서 나중에 크로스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팔 년차 방사선과 지금 현재 연봉 같은 경우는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거의 한 사천 좀 더 넘는 것 같아요.
사천 정도요?
사천 넘는 것 같아요. 뭐 사천 후반대가 될 수도 있고 사천 초반대가 될 수 있고.
음, 팔 년 댕기면은 이 정도 받으신답니다.
아니요, 저보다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야간 당직이랑 그 다음에 뭐 삼 교대 하시는 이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페이가 저보다 한 천만 원 정도 더 이상 차이 나거든요.
음. 아, 야간 수당이라는 게 있어서요.
야간 또 수당도 그렇고, 그 다음에 주말에도 저희가 이제 응급실 같은 거라 아까 말씀했듯이 그걸 다 돌려야 되니까 주말에 나와서 하시면 또 수당이 발생하고, 그렇게 되시면 이제 저보다도 한 천만 원 이상 차이 날 수도 있죠.
네. 음.
한 칠백에서 천만 원.
선생님, 지금 현 직장에서 정확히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저희 핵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사선 동위원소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사람 몸에 주입을 해서 거기서 이제 필요한 장기 쪽으로 집적이 되면 거기서 나오는 방사선을 장비에서 받아서 영상을 만드는 거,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나?
네. 네.
<laughs> 하여튼 그런 식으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약을 주입을 해서 영상을 만든다는 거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영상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장비에서 방사선이 나와요.
네.
장비에서 방사선이 나와서 씨티나 그 다음 엑스레이 장치에서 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저희 핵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몸속에다가 방사선 동위원소라는 물질을 넣어서 거기서 나오는 방사선을 장비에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핵의학과에서 검사를 이제 뭐 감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열 번을 찍든 스무 번을 찍든 그 사람 피폭은 정해져 있는 거죠. 그 약물이 들어가 있는 그 피폭만 있는 거고, 씨티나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을 촬영할수록 피폭이 더 많아지시겠죠.
네. 피폭이라 하면 그게 뭔가요?
그 원자력에서 나오는 방사선 있잖아요.
네네.
그걸 이제 거기서 말하면 이제 피폭 당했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후쿠시마나 뭐 이런 데서 이야기를 하시면.
음.
근데 이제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찍을 때 이제 정당화, 최적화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거의 저희 핵의학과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좀 암 환자나 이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오시게 되면 득이 더 많아서 검사를 하시죠.
음.
의료 피폭은 참 피폭에 속하진 않습니다. 그 의료 피폭은 이제 그런 득이 더 많기 때문에 피폭으로 따로 치지는 않고요.
네. 네.
그냥 이제 저희가 이렇게 저희 방사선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행위를 해서 피폭을 받는 거는 이제 그 이제 다시 관리를 해요. 그 티엘디라는 이런 장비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분기마다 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피폭을 당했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음.
그거를 해서 이제 관리가 되고 있죠.
방사선과의 거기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방사선에 노출이 일반 분들보다 노출이 많이 되나요? 이 직업이?
어, 저희가 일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게 최대 오십이고 오 년 동안 백 밀리시버트를 넘으면 안 돼요.
네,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이제 그 법으로, 원자력 법으로 돼 있는데 이게 일 년에 최대 오십 밀리시버트고 오 년 동안 토탈 백 밀리시버트가 넘어가면 안 돼요.
네. 네. 백 밀리미터 시, 시버트요?
시버트요. 예. <laughs> 그 단위입니다.
<laughs>
그게 단위인데 이제 저희가 핵의학과에서 근무를 하시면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분기에 영 점 얼마 이렇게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한다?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희 선배님들도 그렇고 전부 다 다 뭐 무탈하시고 그 다음에 뭐 애기 출산도 다 잘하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위험하다?
음.
그렇진 않습니다. 그게 그만큼의 이제 방호 시설이, 그러니까 차폐 시설이 있어요. 그 방사선이 나오면 납이라는 물질이 방사선을 막아주거든요.
네. 네.
그런 시설들이 이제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폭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자유롭다 해야 되나?
음.
뭐 그런 게 되죠. 그리고 뭐 이런 행위 같은 걸 할 때도 에이프론 납가운이 있거든요.
음.
뭐 그런 걸 입고 하고 뭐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크게 그렇게 피폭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방호 장비를 착용하시고 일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맞죠?
그렇죠. 그런 거를 다 착용을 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방어가 된다는 게 이제 그런 수치들로 다 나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크게 뭐 걱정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